네.
공부 잘하려면 딱 한 가지만 딱 골라서 말씀하신다면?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것도 있지만 딱 한 가지만 얘기한다 그러면 정말 효율적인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예, 예. 한 가지. 예, 예.
그게 뭐냐?
네. 아, 파워포인트는 아니에요.
잠깐만, 아, 파워헤드 아니에요.
안 돼.
파워헤드 아니에요.
어, 예.
엑스 텐 공부법 있어요. 엑스 텐. 양궁 있잖아요. 양궁을 할 때 바깥으로 나가는 거는 점수가 별로 없어요.
양궁, 예, 예, 예.
공부를 할 때 귀로만 공부하면 효율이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음.
자, 양궁을 하는데 눈을 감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귀로만 써요.
어. 어디로 가야 하오?
못 맞추죠.
어.
귀로만 싸면 안 돼요. 귀를 듣지 않고 눈으로만 공부하면요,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어, 어.
제일 많은 건 뭐냐면요, 서로 설명하는 방법이에요.
네.
제가 챔프 학습법을 설명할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 설명할 수 있으면 자기 거예요.
아, 계속해서 상호작용하면서 말하고 뭐 질문하면 거기 답변하고 귀로 듣고 내가 입으로 설명하고.
그렇죠. 그렇죠. 온몸으로 해야 돼요.
여기 채팅에서도 진짜 맞는 말이라고.
네.
내가 한번 선생님이 된 것처럼 뭐 칠판 뭐 이런 데다가 이제 설명 한번 해보면.
그래서 유태인들 엄청난 도서관에 몇천 명이 같이 함께 얘기하면서 공부를 해요.
음, 음. 예, 예.
질문이라는 것도 사실 질문은 누가 하는 거예요? 모르는 사람이 아는 사람한테 물어보는 게 질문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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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는 사람이 모를 것 같은 애한테 질문하는 거 우리 뭐라 그래요?
네네.
역질문이라고 해요. 역질문. 역질문 형태로 아이들한테 질문을 하면 애들이 거기에 대한 답을 하는 거죠. 그런 것처럼 계속 설명하는 학습을 할 수 있어야 돼요.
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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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죠? 이, 이, 재밌어요. 아주 재밌기 때문에 아재 개그.
그럴 리가 없는 것 같은데.
할 수 있다!
음,
모두 가다!
똥, 저 재수하고 난 다음에 모니터 부시지 마세요.
혼자가 아니다!
또 삼수하고 또 실패하고 넣어달라. 부시지 마세요. 비싼 모니터. 과장. 변태냐고요? 사랑합니다. 안녕. 수고 많았어요.